오늘은 프로티어 찍는 날입니다. 왜냐? 한 남았기 때문에. 다음 왼쪽으로 한 대, 빼꼼샷 한 대, 그치. 한 대 더? 한 대 더? 까비. 한 대? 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빡밤. 과감하게 라인 올려주고. 아, 제발. 좀 내절인데? 아, 미안. 신나하지 말고 진지하게. 하나, 둘. 잘 맞췄다. 한 대. 아, 1kill 해야 되는데. 과감하게 올려줄게요. 상대 다 딸피다. 나이스! 양각 좋았다. 저기서 죽어도 상관없거든요. 그냥 시간 끌어주겠습니다. 왼쪽에서. 10초만.
하이퍼차지.
나이스.
하이퍼차지.
아, 우리 팀 너무 든든한데? 너무 든든하다. Nice. Nice. 파이프 잘하는데? 사진 빠지면? 오케이. 바로 왼쪽 땅이 붙어주겠습니다. 나이스. 두 대. 안젤로 궁 빠진 턴에 바로 올라갑니다. 상대 다 딸피기 때문에. 여기서 그냥 궁 키고. 나이스. 한 대 더 과감하게 올려서.
따봉!
나이스. 바로 또 올려줍니다, 이거. 아, 메이는 좀 20초 남았으니까 무리 안하고 뻐이겠습니다. 그랩 잘 피했고.
따봉!
빡밤!
하이퍼차지.
그렇지! 짜!
나이스. 제발 한 판만 더 이겨주세요. 제발 제발 한 판만 더. 아, 오른쪽 가줄게요. 오케이. 엠버 정도면 따잇 가능하죠. 피하면서 라인 올려주고 한 대. 아! 오케이, 라인 올려뒀고 이러면 팀이 라인 올리기 굉장히 쉬운 포지션 잡아줄 수 있습니다. 한 대. 아, 걔 일시고장이구나. 일시고장 아니어도 그냥 조금 더 버티다 갈걸. 멜로디 무시하고 딜. 아! 나이스. 벨 잡았고. 하나, 둘, 그렇지, 그렇지. 타이밍 아주 예술이에요. 이거 보호막 오케이, 잘 깎고. 오케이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, 일본 핑이었으면 이거 때린 거 아닌가? 일본 핑이면 무조건 때렸는데 이거. 궁극기. 하나. 아, 코레트 궁 나중에 쓰지. 나이스. 뻥, 뻥. 그렇지. 프론티어 가자! 아, 멜로디가 왔어? 멜로디 이거 내가 궁 채워주면 좀 빡셀 것 같은데? 왼쪽 엠버 따라가겠습니다. 공고딜 받고, 아! 아, 한 대 더 때렸어야 되는데. 아쉽군. 아, 상황 안 좋은데? 꼬였는데? 어떡하지?
이때를 노렸어.
아, 이것도 못 때렸어. 아, 젠장. 그냥 원숭이잖아, 나. 좀 기다렸다가 우리 팀 밑에 있어서 혼자 올라가도 어차피 죽고 팀원, 아니, 상대 내려오거든요. 아, 이거 그냥 갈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. 오케이. 일시고장이라 에모가 안 차. 이번 판은 일단 간 것 같고 다음 판 봅시다. 이거 멜로디 하이퍼 차지도 있는데 보 하이퍼 차지도 밑에 깔려버려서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? 그냥 이거 받고 진입각이 진짜 안 나와. 멜로디 오른쪽에 있으니까. 얘도 일시고장이어서 왼쪽 들어갈 때 그냥 나 궁 맞으면은 이렇게 에모 안 차거든요.
아, 제발 이기게 해줘. 나 진짜 점수 얼마나 떨어뜨릴 거야. 내 점수 얼마나 떨어뜨릴 거야 이번에. 말해봐. 말해보라고. 아, 왼쪽 가니까 멜로디도 왼쪽 오네. 그거 멜로디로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얼마 못 때리고 멜로디 궁 채워서 역공 당하거든요. 이래서 멜로디 쪽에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워. 아, 많이 맞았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금고피는 동일. 멜로디 한 번만 막으면 돼. 이렇게 우리 팀. 아, 둘. 이거 보호막 까지면은 내 궁극기 한 번 가면 되거든? 아니다, 얘 그냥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냥 가고. 할만한데? 할만한데? 멜로디 한 번만 막으면 된다. 자, 멜로디 딱 한 번만. 아, 코레트 형 수비 보지. 나 보호막 가고 이거 궁 쓰면 되는데. 아! 아, 진짜 할만했는데, 아.